어린 시절 할머니께서 나쁜 짓 하면 지옥 간다고 하셨던 기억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정말 지옥이 있을까요? 경전 속 구체적인 지옥이 있습니다. 지장경에는 8대 지옥이 생생하게 묘사됩니다. 뜨거운 불길 속에서 타는 지옥, 얼어붙는 얼음 지옥, 칼산에서 고통받는 지옥, 나쁜 업을 지은 자들이 가는 실제 세계로 그려집니다. 하지만 우리 일상이 바로 지옥이기도 합니다. 분노에 휩싸여 살면 매일이 불지옥이고 끝없는 욕심에 매달리면 늘 굶주린 아기 같은 삶을 살게 됩니다. 직장에서 상사에게 시달리거나 인간관계에서 상처받을 때 이게 지옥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희망적인 것은 영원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기독교의 영원한 지옥과 달리 불교의 지옥은 업이 다하면 벗어날 수 있습니다. 마음을 바꾸면 지금 당장도 지옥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이지요. 결국 지옥은 경전의 실제이면서 동시에 우리 마음의 상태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내 마음이 지옥인지 천국인지 돌아보는 것입니다.